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은 날씨가 흐리네요. 지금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날씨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laughs> 조금 덜 더웠어요. 그죠? 네, 이십육 도네요. 오늘 조금 시원한 날씨네요. 조금 살 것 같습니다, 여러분. 비가 와야 되는데 너무 가물어가지고 비가 조금 오긴 와야 되겠어요. 그죠? 저희 집에 있는 블루베리 나무가 다 죽어갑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는 네, 이렇게 묶었습니다. 삼만 사천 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이천 원이죠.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십만 원에 살충제 가고요. 랜덤 선물도 함께 보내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보실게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살짝 사각입니다. 사각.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돼요. 사이즈 괜찮죠? 네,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보시고요. 높이 십칠 센티미터 보세요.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네요. 이 아이는 살짝 찌그러진 것 같은데, 네, 높이는, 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네, 이렇게 약간, 어, 이렇게 노란빛에 살짝 핑크빛 들어간 이런 아이고요. 어, 이렇게 복주머니 형태의 통병입니다. 롱분. 네, 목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 아이는 이렇게 핑크색이에요. 아, 오늘 날씨 너무 시원하네요. 네, 바람이 솔솔 불어요. 시원한 바람이. 네, 어제는 영상 찍을 때 굉장히 더웠거든요. 네, 이 아이는 살짝 사각입니다. 네, 동글동글해 보여도 살짝 사각이에요. 네, 이 아이는 녹색. 예쁘죠? 고급스러운 녹색 아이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세 아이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살충제 플러스 랜덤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묶어서 십만 이천 원, 네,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랜덤 선물 플러스 살충제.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칠 센티미터, 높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입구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높이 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어, 색감 다 예쁘죠? 네. 노란 색감 이렇게 이런 느낌이에요. 살짝 사각이고요. 네. 멋스러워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파랑 색깔이죠.
약간 동글동글한 것 같기도 하고 사각 같기도 한 그런 느낌이에요. 완벽한 사각은 아닙니다. 네, 이 아이도 이렇게, 오, 예뻐요. 예쁘죠? 이렇게 해서 세 아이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네, 랜덤 선물 플러스 살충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입니다. 이렇게 묶어서 육만 원 세트죠. 살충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육만 원 세트 살충제 가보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 십, 끝에서 끝 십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십칠 센티미터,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십오, 십육 센티미터네요. 보니까 십육 센티미터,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약간 요렇게 길어요. 이렇게 길어요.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고요. 이렇게 파란 색깔, 빨간 꽃 코사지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모래 다 붙어 있고요. 굉장히 거친 느낌의 이런 멋스러운 아이예요. 사각이고요. 네. 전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하나 가고요. 이 아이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십칠 센티미터네요. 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약간 붉은 톤에 이렇게 노란 꽃 코사지 있고요. 녹색깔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사각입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육만 원에 네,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육만 원 보내드릴게요. 어, 너무 예쁘죠, 아이들. 색감 비슷한 아이들로 묶었습니다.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돼요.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 되네요. 아이도 십육 점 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고, 약간 블랙 톤에 또 이렇게 녹색빛도 살짝 들어가 있어요. 네, black and white 그리고 녹색빛. 색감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약간 비슷한 색감이에요. 살짝 이렇게 black and white 느낌? 이 아이도 약간 녹색빛도 보여요. 이렇게. 네, 느낌이 비슷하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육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입니다. 한 세트 더 준비했고요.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높이는, 어, 한 십, 음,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십이 센티미터 조금 안 되고요. 네. 이 아이도 십육 센티미터, 십칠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세요. 네, 약간 핑크빛 돌면서 녹색 느낌 나는 이런 아이예요. 어, 색감 예쁘죠? 이렇게 코사지 굉장히 멋스러워요. 사각.
이 아이는 약간 녹색빛에 노랑 색깔 섞인 아이죠. 색감 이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이렇게 해서 코사지 비슷하게 맞춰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네, 육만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만 이천 원짜리 아이들이죠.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네, 보내드리고요. 네, 이렇게 두 개 가볼게요. 육만 원 세트 구매 시 이렇게 두 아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어, 안지름 재드리겠습니다. 안지름 구 센티미터 넘네요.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 높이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구 곱하기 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 아이는 십 센티미터 되네요. 안지름 십 센티미터, 높이도 십 센티미터 넘어요. 네. 핑크 색깔, 네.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구, 구 곱하기 십 센티미터. 이 아이는 구 센티미터. 높이는 이 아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평균 구에서 십, 구 곱하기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조금 넘네요. 네, 이렇게 파란 색깔의 빨간 코사지 달고 있는 이런 아이예요. 거의 광이 없죠. 코사지 빼고는. 네, 이렇게 원형 화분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또 투톤이 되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귀엽죠, 이 아이. 회색이랑 하얀색이랑 또 노란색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고요. 두 개치 옆으로 잠시 빼둘게요. 네, 핑크색입니다. 어, 예뻐요. 은은하게 이렇게 위에, 위아래 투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예쁩니다. 어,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이렇게 원형 화분입니다. 네, 노란 색깔도 이렇게 빨간 코사지로 포인트 주셨어요. 어, 예뻐요. 예쁘죠? 화사한 느낌 나는 이런 아이들입니다. 마지막 아이, 회색이죠. 진한 회색. 고급스러워요. 이렇게 고급스럽고요. 여기는 살짝 유약이 이렇게 뭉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좀 참고해 주시고요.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이렇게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고요. 네, 이 아이들 선물 드리는 아이들은 사이즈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입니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모양은 비슷하죠? 네, 모양 비슷하죠? 네, 이렇게 두 아이 얹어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입니다. 이렇게 해서 육만 원 세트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네, 입구 사이즈 구 센티미터 보시고요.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세요. 십 센티미터 조금 넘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입구 구 센티미터, 높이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 다섯 개 묶어서 육만 원 세트. 어, 이 아이 예쁘죠? 밑에는 진한 회색, 위에는 약간 화이트 톤 이렇게 이 아이는 밑에는 살짝 쑥색, 어, 카키색? 카키색 느낌에 위에는 이렇게 또 화이트 톤이죠. 어, 너무 예뻐요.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노란색, 위에는, 밑에는 하얀색, 위에는 노란색깔 이렇게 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들. 그죠? 네, 핑크색입니다. 핑크색. 또 화이트랑 핑크랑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 아이는 또 이런 느낌. 이렇게 해서 다섯 아이 육만 원 세트. 네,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이 아이들 랜덤으로, 네, 랜덤으로 두 아이 이렇게 얹어서 네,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묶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릴게요. 칠만 원 세트. 네, 입구 사이즈 이 아이들 십일 센티미터, 높이도, 어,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십일 곱하기 십일. 이 아이는 키가 살짝 큽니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네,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키가 큽니다. 가운데 아이가 조금 더 커요. 네, 이 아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렇게 해서 세 아이 가고요. 살충제 가면서 네, 이 아이 두 개 갈게요. 예은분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두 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세 개, 살충제까지 해서 칠만 원에 이 아이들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사 종에 칠만 원. 네, 이 아이들 사이즈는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어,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네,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삼 센티미터 되는 통굽다리 아이. 네, 다리 굉장히 길어요. 네, 이렇게 하나 가고요. 네, 이 아이도 십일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네, 높이는 거의 십삼 센티미터 되네요. 네, 높이 십삼 센티미터 되는 이 아이 하나 또 가겠습니다. 다리 굉장히 길어요. 네, 이렇게 해서 두 개 가고요. 네, 예은분 두 개 갈게요. 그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구 센티미터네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고급스러워요. 색감 보세요. 예쁘죠? 네, 이렇게 두 아이 이렇게 해서 네, 칠만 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 세트는 이렇게 묶어서 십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십만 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네, 직사각 아이들 사이즈 좀 재드리겠습니다. 네, 직사각 아이들 십사, 구, 구 점 오, 높이 십사, 구, 십일 정도 되는, 십사 곱하기 구 곱하기 십일 정도 되는 직사각 아이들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이렇게 사 종 갈 거고요. 네, 사 종 이렇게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여러분. 살충제 하나 갈 거고요. 예운분 두 개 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안으로 오목하게 들어간 아이들이죠. 어, 안지름 보시면 거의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구 센티미터 조금 모자라는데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구 곱하기 구 센티미터 되는 예운분 두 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십만 원 세트, 네, 육 종에 십만 원 세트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살충제까지 포함해서 네, 오늘 마지막 세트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비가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비가 한 차례 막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비가 좀 많이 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가물어가지고, 그죠? 지금 농사 짓는 분들도 힘드실 것 같아요. 그죠? 네, 비가 조금 시원하게 많이 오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